하나, 둘, 셋. 아티야, 배부르게 밥 많이 먹었으니까 동해바다로 날아가자. 하나, 둘, 셋. 아티야, 배부르게 밥 먹었으니까 동해바다까지 날아가자. 엄마가 말을 계속 바꾸지? <laughs> 아티야, 배부르게 밥 먹었으니까 동해바다까지 어떻게 가? 날아가자. 누워서 먹네. 누워서 먹어.
영어 따라해봐. 야. 아. 과연 이렇게. 로켓 펀치.
<laughs> 말도 해야지. 로켓 펀치 이것도 해야지.
로켓 펀치.
그렇지. 지성이 먹다가.
다시. 이건 이렇게 봐, 이렇게. 이렇게.
발은 내리고 지성아. 발은 내려주세요.
쏜다.
형아처럼 해봐. 홍승아야. 너 안 되겠어. 승아 내리고 승아만 두고 가자.
안 돼.
장갑꾸러기 안 되겠어. 말 안 들어서.
형아 따라해봐. 이렇게. 로켓 펀치. 로켓 펀치. 들어가라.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어이.
승아, 지성 한 번 더 먹을까?
네.
그래. 맛있어? 알았어. 입에 다 묻었네, 홍지성. 지성아, 재밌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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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냐고.
말나.
어? 뭐라고?
목말라.
목말라? 그럼 물 마시러 갈까? 뭐 안 돼. <laughs> 목마르면 물 마셔야지. 물 갖고 와, 그러면?
몰라.
물 갖고 와?
싫어.
엄마가 물 갖고 올까?
네.
아이, 지성이랑 같이 가서 물 먹자. 싫어? 엄마가 이렇게 질질 끌고 갈게. 타고 와. 알았지? 물에 둥둥 떠서 물 마시러 가자.
오.
물속에 계속 있을 거야? 엄마 물속 촬영을 좀 한번 해볼까? 슈, 물속으로 들어갑니다. 뭐가 보이지, 물속에? 지성이 다리가 보이네. 뭐가 보여? 지성이 발도 보이네. 발가락도 보이네. 지성이 손도 물에 넣어봐. 발바닥도 보이고 손 넣어봐. 물속에 지성이 손도 보이고.
잡았다. 너무 조그만데? 살려줘야지. 지성아! 여기 조개 또 잡았어! 지성아, 엄마 조개 또 잡았어. 이리 와봐. 갖고 가. 조개 한 마리 더 잡았어. 엄마 잘 잡지? 엄마 잘 잡지? 엄마 잘 잡는다 해줘야지. 이거 뺏어만 가고. 또 한 번 잡아볼게, 엄마가. 지성아, 엄마 또 잡았어. 지성아, 엄마 조개 또 잡았다니까. 여기 좀 봐봐, 지성아. 여기 조개 또 잡았어. 아이쿠. 이리 봐봐. 홍지성, 엄마 조개 잡았다. 조개 잡았지? 엄마 조개 잘 잡지? 굉장하지? 응? 굉장하지? 응. 굉장하다 해줘야지. 또 잡아? 또 잡아줄까? 알았어. 기다려봐. 자, 조개를 또 잡으러. 지성아! 조개 또 잡았어! 조개 또 잡았다! 조개 또 잡았다. 조개 또 잡았다. 엄마 잘 잡지?
엄마 제가
잘 잡는다 해줘야지. 그렇지. 또 잡아줄까? 또 잡아줘? 알았어. 또 잡아줘? 알았어. 또 잡아줄게. 기다려봐.
지성아, 조개 또 잡았어. 또 잡았어. 잘 잡지? 엄마 잘 잡지? 잘 잡는다 해주라고. 그래. 또 잡아줄까?
네.
또 잡아줘 해야지. 또 잡아줄까?
네.
또 잡아줘 그래야지. 또 잡아줄까?
너 잡아줘.
알았어. 또 잡아줄게. 아이고, 넘어진다. 조심해. 또 들어간다. 또 잡게. 엄마 잘하지? 엄마가? 응, 엄마 잘하지? 자기야, 이제 파도가 치자, 이제. 어? 큰 조개 잡으래, 나한테. 내가 조개 많이 잡아줬거든.
자기야.
어?
자기야.
어, 잠깐만. 지성아, 뭐라고?
몇 살이야?
뭐라고? 큰 조개 잡아줘, 작은 조개 잡아.
몇 살이야?
어? 어, 지성 뭐라고?
큰 조개.
큰 조개? 큰 조개 뭐?
주세요.
큰 조개를 잡아?
안 계세요? 받아.
큰 조개를 잡아?
네.
알았어, 큰 거 잡을게.
엄마, 저도 해볼래요.
어, 지우도 한번 해봐. 이렇게 바닥에다가 손을 넣고 이렇게 쓸어봐.
네.
손 넣고 쓸어봐. 그러면 뭔가 이렇게 잡힐 때가 있어. 큰 조개 잡아볼게, 지성아.
네. 쓸어보라는 거죠.
에이, 이거는 큰 조개 아니네. 조개 껍데기다. 어, 조개 껍데기 엄마 다시 또 잡아볼게. 큰 거 잡고 싶은데, 엄마. 큰 거 잡고 싶은데. 기다려봐.
엄마 안 잡혀요. 왜 안 잡히는 거지?
재밌어?
재밌냐고. 얼만큼 재밌어?
이만큼 재미.
이만큼? 이만큼 해야지, 손도.
이만큼 재미.
이만큼. <laughs> 뒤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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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뚱. 바둥바둥, 바둥. 바둥바둥 했지? 넘어질 뻔했어? 지성아, 근데 피곤함이 그냥 얼굴에 그냥 엄청 피곤한데?
엄청 피곤해.
엄청 피곤해. 그렇구나. 그러니까 집에 가자.
근데
그건 안 돼? 그건 안 돼?
안 돼.
그건 왜 안 돼? 승아야, 재밌어?
응.
얼만큼 재밌어?
이만큼 재밌다.
<laughs> 이만큼 재밌어. 승아야, 그럼 이제 집에 갈까? 많이 놀았으니까?
근데
안 돼? 안 돼? 왜? 또 오면 되지. 뭐가 싫어? 싫긴 뭐가 싫어? 어? 뭐가 싫어?
할아버지
어?
근데 안 돼.
또 오면 되지. 또 오면 되지. 이제 가자. 어때? 지우야, 재밌었어? 재밌었어? 얼만큼 재밌었어? <laughs> 지성아, 우리 이제 가자.
싫어.
발 줘, 발 줘. 엄마가 좀 휘저어보자. 발 줘. 지성이 발 줘봐. 슈! 아이고, 아이고, 빠졌다. 또 발 줘봐. 발 줘, 발 줘. 지우 좀 비켜줘봐. 한번 또 휘저어보자. 발 줘, 발 줘, 발 줘. 슈! 어때? 어때? 많이 재밌지? 어때? 많이 재밌지? 거기 넘어가면 안 되는 데래. 자, 한 번 더. 슈! 따라온 놈들이 많구나. 슈! 어? 어? 슈! 한 방에 세 놈이. 어? 슈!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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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이고, 큰일 날 뻔했네.